어디로 밟아야 되나?
돌 옆으로요. 그냥 물 밟고 오세요.
어이구. 됐어, 그냥.
나도.
출발하면 뭐하냐고. 거기 서 있으면 안 된다고.
에휴. 미끄러워. 그리고 미끄럽다.
아니, 할 수 있어요.
젖어가지고.
어, 거기서 왜 힘을 빼요? 밀지도 않고.
아니야, 여기.
아, 쫄아가지고.
맛이 갔어, 이제.
맛이 갔어 이제.
전기로 이제 가실 때가 됐어요.
전기로 바꿔.
네. 아니, 그냥 이거 놔두시고요. 전기.
양 사장님 탈 때까지 같이 버텨.
제가 지금 계속 바람 넣고 있어요. 근데 다 전기를 있잖아요. 아, 그걸 왜 타? 안 타? 나는 안 탈래? 라고 하면서 다 넘어오는 게 전기거든요. 예, 근데 이거를, 근데 제가 말씀드릴 거는 경험해보면 나쁘지 않아요.
아니, 이제 힘이, 힘이 딸리니까.
예.
어, 아니, 탈만하다 그러더라고, 저기, 저.
예. 장점이 많아요.
옥자 언니한테 들어보면 되지.
예.
옥자 언니가 절, 와, 나는 운동 안 되는 줄 알았더니. 어, 클릿을 못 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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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카메라 들이대지 말라 그랬지. 아, 진짜. 어? 어머. 왜, 왜, 왜? 어디로 가요? 일로요?
응.
신정만.
그래도 노란 계단으로 내려가가지고
오, 노란 계단. 진짜 오랜만이다. 아니, 몇 년 만에 노란 계단.
범봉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범봉, 범봉.
출발.
옛날에 생차보다도.
와우, 와우, 와우. 어, 어.
어.
야, 미끄럽다. 엄마, 엄마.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이리 와봐. <laughs> 아, 진짜. 야!
야, 아니 그러니까 그냥 보고 있잖아. 야, 되게 미끄러워. 일로 오지 마, 절로 가. 어머 어머. 씨. 아, 짜증나.
그냥 뺄게요.
아, 정말. 야, 이거 봐. 다음 출발. 아우, 힘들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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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우와, 우와.
미끄럽다니까.
어, 진짜 미끄럽네.
되게 미끄러워. 아우.
스벨, 프로 스벨 타네.
아, 사장님은 또 루트를 변경했구나. 아, 그쪽으로. 오. 자.
쉬어, 가만히 있어, 잡고 있어.
네.
잠깐만.
네.
됐어, 이제 나. 나. 아니, 이게, 오케이.
자.
일로 쳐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기력 소진.
이야, 대단하신데요. 여기를 여기까지 올라오신 거 대단하신 거예요.
기력 소진. 이제 이런 게 안 돼, 다. 야, 씨. 둘, 둘, 셋.
하이.
셋, 둘, 셋.
만 원 먹을게.
넷, 둘, 셋.
셋, 둘, 셋. 뭐야? <laughs>
어, 돌멩이.
누나 바위 점프!
아이, 설마.
아, 먼저 가, 전기.
힘이 좋으니까는 스베를 보재네.
힘, 워낙 힘들어, 여기. 저기서 해, 저기. 저기 하나 하는 데 있어.
아우, 세상에.
도전! 천천히 밟아, 천천히.
길이 미끄럽습니다.
천천히. 자세 좋고.
길이 미끄럽습니다.
아, 아, 미끄러, 미끄러. 됐어, 됐어, 됐어.
야사.
됐어. 어우, 어우, 힘 좋아. 이야, 야, 아우. <laughs> 엄청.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근데 뭐 어차피 안 돼.
저, 저, 쉬, 아, 쉽지 않아. 여긴 더, 여기보다 더 힘들어.
더 힘들어.
예. 많이 미끄러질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양사장님 먼저 올라오시죠. 네.
화이팅!
아. 아우, 안 돼, 안 돼. 미끄러져. 습해. 한번 해봐야 하는 대로. 아, 힘 좋다. 이야. 어.
저 글로 가면 안 돼.
어. <laughs>